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오늘도 어김없이 돌아온 Hana Hou입니다. 오늘은 다름이 아니고 어, 즐거운 토요일이에요. 그래서 제가 무엇을 할 거냐면은 감비아에서 제가 빵을 먹고 싶었어요. 갑자기 아침 일어나자마자 오늘은 좀 크로아상이 땡기네요. 그래서 크로아상을 어떻게 감비아에서는 제가 구할 수 있는지, 빵집은 어디에 있는지 그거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아, 토요일 아침부터 이렇게 영상을 찍기 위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빵집을 가보겠습니다. 원래 이렇게 그냥 빵집 가는 거는 영상이 될 수가 없는데 감브리, 감비아 Africa에서는 어떻게 빵을 사는지 보여드리기 위해서 여기 Naka Subasi. I'm good. How are you? Bintu Nakam 나칼리기. 그래서 여기 아침에 청소해 주시는 고마운 분들을 지나서 가고 있습니다. 여기는 제가 살고 있는 곳이에요. 어, Africa 분위기 확실히 나죠. 여기가 어, village라고 불리는 컴플렉스예요. 그래서 혹시나 감비아에 오시면은 아마 오실 기회가 있으신 분들은 village에 자주 오실 수 있을 거예요. 이 주차장을 지나서 여기 보이는 노란 색깔 택시는 감비아에서 주로 보실 수 있는 어, 그 뭐야 교통수단이에요. 노란 색깔 택시가 참 많죠. 제가 원래 잘 걷지는 않아요. 근데 이 영상을 위해서 특별히 걷고 있습니다. 그 이 거리 아시죠? 걸으면 긴데 차 타고 가면 짧은 딱 그 거리가 저희 집에서 이 빵집까지의 거리예요. 그래서 항상 아 걸어갈까 고민을 하지만 오늘은 이 영상을 위해서 특별히 제가 걸어가고 있습니다. 좋잖아요. 운동도 하고, 그렇죠? 어, 토요일 날 아침에 아침에 일어나서 찌부뚱 하는 것보다 그냥 아침에 일어나서 운동도 할 겸 걸어가는 게 저에게는 아주 좋습니다. 아무튼 여러분, 이를 통해서 빵집에 왔습니다. 감비아의 빵집입니다, 여러분. 저 줄을 서서 이런 빵도 팔고 케이크 같은 것도 팔고 저기도 빵을 팔고 여기는 이제 쉴 수 있는 공간이 있어요. 커피 같은 거 마시면서 여러 가지 종류도 있죠. 음료수도 있고 빵도 있고 저거는 이제 가장 기본적인 빵이에요, 감비아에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노래가 나오니까 아, 아침도 기분이 좋네요, 여러분. 역시 뭐다? Music is my lifestyle. 빵집에 들어갈 때와 나올 때 발걸음이 정말 다르네요. 아, 이 사뿐한 발걸음, 한 걸음 한 걸음이 저에게 크로아상에 더 다가가는 느낌이기 때문에 아, 저는 이 기분 정말 좋아요. 다시 아, 돌아가는 거는 생각하지 않을게요. 제 머릿속에는 오로지 크로아상만 있기 때문에 어, 돌아가는 길은 뭐 걷다 보면 흘러가는 대로 발에 제 몸을 맡겨서 걷다 보면 언젠간 도착하겠죠?
보이지도 않지만 어, 저는 그래도 걸어가겠습니다. 처음에는 저 감비아 처음 왔었을 때는 아, 어떻게 가나, 뭐 어떻게 주문하나, 말은 통할까, 뭐 이런 식으로 많은 걱정이 있었지만 역시 감비아 이 년차 어, Hana Hou에게는 이런 거는 어렵지 않아요. 저는 심지어 빵을 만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감비아에 있으면서. 아무튼 이렇게 오늘 하루도 어, 잘 흘러갔습니다. 이제 남은 거는 뭐다? 커피에는 뭐다? 커피엔 아니죠. 크루아상엔 뭐다? 커피다. 그래서 지금은 제가 커피를 이제 가지러 사러 갈 거예요. 커피와 함께 크루아상으로 함께 시작하는 토요일 하루. 어, 좋지 않나요? 낭만적이지 않나요? 자, 여러분, 이제 어느덧 여기까지 왔기 때문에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어떻게 건너는지. 대충 거리 감각이 중요해요. 이거는 여러분 아무나 쉽게 못하는 거기 때문에 거리 감각 보고 온다 그러면은 대충 여기서 건너면은 <laughs> 따란! 어렵지 않죠, 여러분? 거리 감각과 어, 그냥 사물을 구별할 수 있는 시각만 있으면 언제든지 쉽게 건널 수 <laughs> 있습니다. 오늘도 미션 성공! 여러분, 그래서 어, 이 빵을 산 다음에 아이스 커피를 먹으러 왔어요. 아시다시피 아시죠? 여기는 저의 영상에 많이 나오는 어, 카페 캐스입니다. 제 우리 집 저희 일 층에 있어가지고 여기서 주로 이제 커피나 어, 카페를 마시거나 아니면은 뭐 친구들 만날 때 일로 자주 오거든요. 그래서 오늘도 역시 여기로 왔습니다. 근데 재밌는 거는 여기도 실은 여러분 이렇게 빵을 팔아요. 자, 심지어 더 맛있어 보이죠? 크루아상이랑 여러 빵 이렇게 있는데 정말 많은, 심지어 와플도 있어요. 하지만 저는 여러분들께 이 빵 사는 모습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직접 걸어갔습니다. 실은 빵은 실은 여기서 먹어요. 가격 차이 얼마 안 나거든요. 커피를 가지고 왔습니다. 커피와 빵만 있으면 뭐다? 아, 토요일은 아주 분위기 있는 여러분 European 스타일도 아닌 Korean 스타일도 아닌 African 스타일로 맛있게 먹겠습니다. 크로아상과 커스터드 빵과 아이스 아메리카노입니다. 이것만 있으면 뭐 여러분 충분하죠? 훌륭하죠? 자, 여러분, 그래서 오늘은 어, 저와 함께 같이 이제 맛도 좋네요. 어, 커피를 사러 갔습니다. 이렇게 음, 감비아에서 커피 구하기, 빵 구하기 어렵지 않습니다. 여러분, 감비아에도 있을 건 다 있습니다. 아무튼 어, 이렇게 아침 일찍부터 영상을 찍어봤는데요. 영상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여러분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 즐거운 주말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